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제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벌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지며 불은 끊임이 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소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앞 여호와 앞에 드리되 그 소제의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소제물 위에 유향을 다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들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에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 이는 나의 화제물 중에서 내가 그들에게 주어 그들의 소득이 되게 하는 것이라. 속죄제와 속건제같이 지극히 거룩한즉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이 기름 부음을 받는 날에 여호와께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라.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항상 드리는 소제물로 삼아 그 절반은 아침에 절반은 저녁에 드리되 그것을 기름으로 반죽하여 철판에 굽고 기름에 적셔 썰어서 소제로 여호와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 이 소제는 아론의 자손 중 기름 부음을 받고 그를 이어 제사장 된 자가 드릴 것이요 영원한 규례로 여호와께 온전히 불사를 것이니 제사장의 모든 소제물은 온전히 불사르고 먹지 말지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너무도 사랑하시는 우리 성남제일교회 성도님들, 어제 하루 하나님과 함께 잘 지내셨죠? 아우, 제가 이 목소리가 조금 쉬었어요. 지난 주일날 찬양 인도를 너무 열심히 했나 봅니다. <laughs> 좋은 목소리로 여러분 찾아뵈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죄송하고 양해를 좀 구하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은 레위기 육 장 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우리가 같이 보게 될 텐데요. 이것은 사실은 번제와 소제, 아, 이 앞전에 다 설명을 한 건데 거기에 대한 추가적인 어떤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다른 것은 뭐냐면 앞장에서는 드리는 사람의 입장이었다면 이제 이 육 장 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이것을 행하는 제사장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장입니다. 사실 이 아론 그리고 그와 함께하는 여러 제사장들이 처음부터 제사장이 된 것이 아니었잖아요. 하나님이 갑자기 아론아 너 제사장 해! 해가지고 제사장이 됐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걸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이들이 배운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고 처음 시작하는 거거든요. 우리 너무도 또 자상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알려주시는 장이 이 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마지막 절에 보면 제사장은 그럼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하는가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번제의 규례를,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소제의 규례를, 그리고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제사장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예물을 올려드리고 제물을, 제사를 드려야 하는가에 대한 얘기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번제의 규례를 보게 되면 아침까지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녁에 제사를 드리며 태웠던 그 불이 아침까지 꺼지지 않도록 계속 피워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우리를 향한 속죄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고, 우리 역시도 하나님께 계속해서 그 향을 올려드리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제사를 행할 때 이 제사장들은 세마포의 긴 옷, 그리고 세마포의 속바지로 신체의 주요 부위를 가려서 하나님 앞에 더 정결하게 이 예배를, 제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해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실 여러분, 아론이 그리고 그의 자손이 얼마나 거룩하겠어요. 얼마나 정결하겠어요. 그런 하나님께서 이 세마포 옷을 입고 세마포 바지를 입는 그들에게 너희가 정결하다 라고 사실은 칭의하신 것처럼 칭결, <laughs> 칭결 아, 하다 말씀해 주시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나서 아침이 되면 그 재를 전부 이제 버려야 되는데요. 그때는 옷을 평상복으로 갈아입습니다. 그리고 진영 밖에 재를 버리는 곳이 있습니다. 이제 동편, 단 동편이라고 앞장에는 설명을 하는데요. 거기에서 이제 그 재를 버리게 되는데 십일 절에 보시면요. 그 진영 바깥 재를 버리는 곳도 어떻다고 나와 있냐면 정결한 곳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린 것은요, 재, 그것이 재라도 다 타버린 재라도 정결합니다. 심지어 거기에는 똥도 있거든요. 그 똥조차도 거룩합니다. 정결합니다.
그래서 그거조차도 정결한 장소로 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드려진 것은 그 어떤 하나도 인간이 보기에 더럽고 안 정결하고 안 거룩해 보이는 것조차도 다 정결하고 거룩하다라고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내 모든 인생을 하나님께 드려진 것 아니겠습니까? 내 인생 그렇잖아요. 세상적으로는 실패해 보일 수 있습니다. 예, 또 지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뭐 아파서 혹은 이제 연세가 연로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처럼 이제 더 이상 내가 쓸모가 없구나 라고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니요. 내 모습과 상관없이 하나님께 이미 구별하여 드려진 것은 무슨 모습, 어떤 상황이라도요, 정결합니다. 거룩합니다. 심지어 죽음조차도 그래서 거룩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례가 나면 그 장례를 거룩히 여겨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이 어떤 상황이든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드려졌기에 이미 구별됐고 정결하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대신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어요. 십이 절에 보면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하는 것. 여러분, 하늘에서 불을 주시는 성령으로도 표현되기도 하는데요. 그것을 우리가 꺼트리면 절대로 안 됩니다. 십삼 절에도 보세요. 제단 위에 불을 꺼지지 않게 하라. 여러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이것은 사실 성령을 소멸치 말라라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구 절과 연결이 되는데, 내 안에 그 성령 하나님이 계속 계심을 기억하고 그 성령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라. 그 하나님께 순종하고 살아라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소제는요, 십오 절에 보면 기념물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소제로 하나님께 드릴 때는요, 기념물로 다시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 태우는 일을 합니다. 왜요? 계속 기억할 수 있도록. 저희가 어디 유명한 곳에 가면 뭐 손수건도 사오고 스카프도 사오고 혹은 거기에 관련된 유명한 상품들을 사오게 되죠. 이유는 기념하고 기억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언제 여기 왔다. 내가 언제 저기 갔다. 마찬가지로 예, 다시 기념물로 소제를 드릴 때는 가루 한 움큼 그 위에 유향을 가져다가 기름과 붙여서 하나님께 불살라 올려드립니다. 그러면서 다시 기억하는 거예요. 맞아, 내가 하나님께 이런 예배를 드렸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지. 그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올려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에 보니까요, 제사장들은요, 잘 보시면, 어, 절차는 다 비슷해요. 그런데 한 가지 다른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도 남기지 않고 전부 불사르는 겁니다.
예, 앞에를 보면 남겨요. 남기게 됩니다. 사람의 몫으로 남겨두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서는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드릴 때는요, 전부 다 다 불사릅니다. 그것은 뭘까요? 예, 온전한 헌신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으로만 먹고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것 남기지 않고 하나님께 인생을 전부 드리듯 제사에도 역시 아무것도 제물을 남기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어, 첫 번째는 목회자들, 제사장이 목회자는 아니지만 이 일을 맡아 감당하는 저희들이 그런 하나님의 거룩함과 또 전적인 헌신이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이제는 만민제사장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